층간소음 없이 서서 하는 전신 유산소성 근력 운동입니다. 운동 전 간단하게 스트레칭 들어갈게요. 두 손 위로 깍지, 옆구리 늘려주시고 두 손 풀어 뒤로 깍지, 가슴 열어주고 손발목 풀어줍니다. 웜업 운동 들어가실게요. 두 손 위로 만세, 쭉 뻗어주며 양쪽으로 발끝 터치 후 돌아옵니다. 몸이 길어진다라고 상상하시면서 곧게 쭉쭉 뻗어주세요. 호흡은 편하게 가져갑니다. 쭉쭉 늘려주며 몸에 열 올리기. 남은 시간 계속 반복하실게요. 십 초 휴식. 양발 골반 넓이, 두 손 깍지. 고관절을 접어 엉덩이를 뒤로 쭉 밀며 손은 앞으로 뻗어냅니다. 힙힌지 동작과 등도 곧게 펴지는 느낌, 허벅지 뒤쪽이 당겨지는 느낌 드실 거예요. 허리가 말리지 않게 곧게 기역자로 뻗어지는 느낌으로 갔다 돌아옵니다. 이 동작이 편하다면 두 손 앞으로 뻗어내며 등 기립근도 같이 사용해 볼게요. 어깨가 으쓱 올라가지 않게끔 곧게 뻗어주고 돌아오기. 내쉬며 돌아옵니다.
옆구리 운동 진행해 볼게요. 두 다리 넓게 열고 한 손으로 허벅지를 쓸며 길게 늘렸다 당겨옵니다. 옆구리 길어지고 내쉬며 당겨오기. 정수리 끝이 길어지는 느낌으로 늘려주고 돌아와 주실게요. 복부, 엉덩이, 하체는 단단하게 힘을 가지고 진행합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돌아오기. 상체가 너무 뒤로 젖혀지지 않게끔 주의해 주실게요. 반대쪽 동일하게 진행하겠습니다. 허벅지 쓸고 돌아오기. 옆구리 길게 늘리고 수축. 마시고 내쉬며 돌아옵니다. 남은 시간 반복하기. 복부에 힘이 풀리지 않게끔 계속 신경 써주실게요. 두 다리 앞뒤로 열어두고 골반은 정면. 그대로 뒷무릎이 바닥에 닿는다라는 느낌으로 수직으로 내려앉았다 올라옵니다. 이때 양손은 옆으로 곧게 뻗었다 일어나며 차렷. 이때 다리 간격이 너무 좁으면 무릎 앞쪽이 밀릴 수 있으니 적당한 간격 유지해주시고 두 발바닥을 밀어내는 힘 동시에 사용해서 위로 솟아 올라옵니다. 앞쪽 발바닥은 전체 접지, 뒷발은 발볼로 바닥을 밀어냅니다. 한 다리 운동이라 힘들 수 있으니 페이스에 맞게 속도 조절해주시고 힘내보실게요.
중심 잘 잡고 진행하기. 휴식 후 반대쪽 진행합니다. 반대쪽. 수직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앞쪽 다리와 동시에 뒤쪽 허벅지에도 힘이 많이 들어오실 거예요. 무릎이 앞으로 밀리지 않게끔 계속 주의해 주시고 팔 곧게 뻗었다 차렷. 돌아오면 허벅지에 꼭 한번 힘 더 주실게요. 계속 힘내보기. 다음 운동은 덤벨 들고 진행하겠습니다. 가벼운 덤벨이 있다면 들어주시고 없으신 분들은 맨몸으로 운동하셔도 괜찮습니다. 저는 가볍게 일 킬로그램를 들었어요. 손바닥은 앞쪽, 덤벨 컬을 하면서 한 다리를 뒤로 보내 앉았다 앞쪽 발바닥으로 바닥을 밀어내는 힘을 이용해서 제자리 돌아옵니다. 양쪽 번갈아 가면서 진행. 전 동작보다는 앞쪽 다리에 조금 더 체중심을 싣고 앉았다 일어나 줍니다. 앞쪽 대퇴부 그리고 엉덩이에 자극이 더 많이 들어오실 거예요. 팔 이두에도 집중해 봅니다. 접었다 펴기. 이제 조금씩 숨이 차기 시작하실 거예요. 집중해서 힘내보겠습니다.
이번엔 어깨 운동. 덤벨을 앞으로, 옆으로 들었다 내려주며 어깨 운동을 진행합니다. Front raise, lateral raise. 어깨 전면, 측면을 고루 사용합니다. 날리는 느낌이 들지 않게끔 들어 올렸다가 버티면서 내려주세요. 곧게 뻗어주기. 어깨에 계속 집중해 볼게요. 이번엔 삼두. 고관절 접어 살짝 상체 앞쪽으로 곧게 숙여주시고 윗팔은 고정, 팔꿈치만 접었다 펴내줍니다. 팔뚝살이 고민이신 분들 집중해서 운동 진행하실게요. 덤벨이 없으신 분들은 손바닥으로 천장을 치고 돌아오셔도 괜찮습니다. 내쉬면서 곧게 뻗어내기. 덤벨이 없으신 분들은 이 자세로 진행하셔도 좋습니다. 이번엔 힙운동. 벽 또는 앞에 잡을 곳이 있다면 지지 후 진행해주세요. 지지하는 다리 무릎 고관절 접어서 살짝 앞으로 기울인 뒤 반대 다리 곧게 뻗어주기. 허리가 너무 꺾이지 않게끔 앞쪽 고관절을 편다라는 느낌으로 뻗으며 엉덩이에 집중해봅니다. 지지하는 다리의 중둔근도 같이 자극이 들어옵니다. 엉덩이를 밀어 올리겠다라는 느낌 가져가며 뻗어 올려주기. 천천히 버티며 내려옵니다. 남은 시간 계속 집중하기.
이제 반대쪽으로 돌아 동일하게 진행합니다. 복부 힘 잡으시고 허리 꺾이지 않게끔 들어 올렸다 내려주기. 엉덩이에 계속 집중해 보실게요. 손 머리 뒤 앉았다 일어나며 몸을 비틀어줍니다. 복부와 하체 운동을 동시에 진행하겠습니다. 뒤로 눌러 앉았다 일어나며 동시에 팔꿈치와 무릎이 닿는다라는 느낌으로 비틀어 주실게요. 후 내쉬며 끌어당겨줍니다. 무릎이 불편하신 분들은 살짝만 앉았다 일어나셔도 괜찮습니다. 일어남과 동시에 복부 수축. 넓게 앉았다 끌어올려줍니다. 마지막 운동은 스쿼트. 손은 편하게 두시고 고관절을 접어 앉았다 일어나줍니다. 발바닥 전체 접지 잘 해주시고 바닥을 밀어내는 느낌으로 일어나 주실게요. 내쉬며 올라옵니다.
무릎이 안으로 모이지 않게끔 주의해 주실게요. 옆 자세도 같이 보여드릴게요. 거의 다 와가니 조금만 더 힘내보실게요. 호흡 고르고 마무리 스트레칭. 끝까지 따라해주세요. 두 손 쓸고 앞으로 숙여 허벅지 뒤쪽, 그리고 허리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그대로 한쪽으로 앉아서 발끝 당기고 골반 눌러주며 허벅지 안쪽 그리고 골반 좀 풀어주실게요. 반대쪽도. 천천히 일어나 주시고 두 손 깍지 앞으로 밀며 등 동그랗게 말아 등 스트레칭. 위로 길게 늘려주시고 두 손 풀어주기. 오늘도 득근 완료. 고생 많으셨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고 좋아요, 구독, 좋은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